충만교회 주인이 되시고 안식일의 주인이 되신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오늘도 말씀 가운데 또 찬양 가운데 임하시고 아버지와 우리가 이 시간에 또 하나님 미얀마의 포럼의 시간을 또 갖게 하시고 하나님 주의 성령께서 함께해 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며 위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을 보게 하시고 미래를 바라보면서 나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주님을 의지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전도서 12장 13절. 제가 읽겠습니다. 일의 결국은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또 한 구절 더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셔서 마지막에 하신 말씀, 이것이 다 이루었다 하시고 다 이루신 것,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우리 충만교회에서 이렇게 보면은 아까도 우리 기도하신 우리 자매님 너무나 복음적이고 성경적이고 영적인 서밋의 기도를 한데 제가 마음에 와서 이렇게 참 일당백의 하나님의 종들이 이 교회에 있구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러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래알처럼 수많은 모래알처럼 있어도 거기서 하나님의 구원받는 자가 적다. 그래서 정말 그 핵심, 복음의 핵심을 갖는 자, 이것이 누구냐 그랬더니 파수꾼이다. 그래서 파수꾼. 그래서 저는 이제 미얀마의 파수꾼으로 부르심을 받았죠. 그래, 파수꾼을 부르신 분이 누구냐? 우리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보내셨는데, 그런데 그 보내심을 받은 사람의 그 자세가 어떻게 되냐. 근데 우리가 영적인 철이 들어야 돼. 영적인 철이 들어야 되는데 그 철은 뭐냐 그랬더니 자녀를 낳고 제자를 낳는 그 어른의 단계로 우리가 가야지, 맨날 젖이나 달라고 그러는 믿음 가지고는 파수꾼의 역할을 할 수가 없겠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파수꾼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모든 우리의 성도님들이 다 파수꾼이에요. 네. 그래, 어떤 분은 이런 모양으로 파수꾼이요, 저런 모양으로 파수꾼인데, 이거는 핵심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우리가 순종하는 것이 인간의 본분이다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부르심의 임무를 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사람의 모양은 갖췄지만은 사람의 본분을 우리가 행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세기 3장 16절에 하나님께서 미래에 대한 언약을 주셨잖아요. 근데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루신 거를 또 우리가 이룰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 이루신 거를 우리가 하나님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에 너희는 가서 하나님이 가리킨 것을 가리키고 그리고 제자를 삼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는데 땅끝까지 그것을 전하라. 근데 그 전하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겠다. 그래서 그 이번에 와서 보니까 그 타이틀이 26차 세계선교대회 타이틀이 뭐냐면 나 홀로 가는 길. 나 홀로 가는 길이 굉장히 외로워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그 파수꾼의 길은 나 홀로 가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과 나와의 개인적인 관계에 있는 것이고, 그 나 홀로 가는 길은 좁은 길이고 십자가의 길이고, 그러나 그 길은 생명의 길이고 하나님이 동행하는 길이다. 예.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길이 되시고, 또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진리, 그 진리가 뭐냐? 말씀이거든요. 이 세상 것 다 보이는 것 보이지 아니하는 것 다 없어진 자 하더라도 그 말씀은 세세토록, 세세토록이라는 걸 영원히 영원히 있겠다. 하나님 말씀은 영원히. 그 말씀이 임마누엘에 대해서 이 땅에 오신 그 하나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계시고 창세전에도 계시고 영원토록 계시는 그 말씀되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 말씀을 전하실 때 보면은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속고 살고 있거든. 예? 근데 우리가 허상을 보는 거라, 비주얼 이미지를 보이, 허상을 보는 거야. 그 진짜를 봐야 되는데 허상을 보고 있으니까 속고 사는 거야, 우리가. 근데 지금 미래를 바라보는 눈을 가져야 우리가 파수꾼의 그 반열에 서서 갈 수 있다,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우리가 해야 될 본분은 뭐냐? 다 이루신 것을 순종해서 나가는데 그걸 뭐냐? 우리가 이제 오실 재림 예수님, 그 길을 우리가 예비하는 것이 파수꾼의 역할이거든요. 그런데 그분이 그 지금 흑암 속에서 있는 미얀마의 135개 종족과 5천 종족, 그 종족을 향해서 우리가 부름을 받았어요. 그럼 부름받은 자의 자세가 뭐냐 그랬더니 맡은 자의 행할 것은 순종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 가지에 붙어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히시는 것이거든요. 그 가지에 붙어 있다는 게 뭡니까? 순종이죠, 순종. 그래서 우리가 저도 이제 미얀마에서 이렇게 오면서 정말 그 선교는 하나님이 선교의 주인이 되시고 그 십자가의 발자취를 따라가고 증인으로 서 있는 것이 선교사다. 그 증인으로 서 있는 게 선교사뿐만 아니죠. 우리의 모든 성도들이죠. 근데 우리가 증인으로 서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증인이라는 것이 뭡니까? 만졌거나 봤거나 무슨 어떤 그 증거가 있어야 증인이 되잖아요. 그죠? 근데 너희는 증인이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증인이냐? 그것을 더 확실하게 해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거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십자가의 비밀, 그 십자가의 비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증인이거든요. 그 십자가는 뭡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십자가를 전하는 것이죠. 즉 십자가는 복음이에요. 근데 그 십자가는 뭐냐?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능력. 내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솔로몬이 마지막에 결론을 내렸던 그 지혜자의 입에서 고백한 것이 뭐냐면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지혜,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하는 그 믿음의 비밀이 그 안에 보화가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가장 우리가 서밋이 되는 것은 뭐냐 그러면 그 십자가, 실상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저번에 어떤 그 양자 물리학자가 얘기하는 걸 잠깐 들었는데, 우리가 이렇게 눈으로 보이는 세상에 살고 있는데 그 보이는 게 다 허상이 되는 거야. 근데 우리 사람도 하나님의 흙으로 우리를 창조하셨잖아요. 그 흙에는 많은 그 화학적인 그 요소들이 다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양자 물리학적으로 보게 되면은 이 안에 텅 비어있는 하나의 그냥 허상이 다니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허상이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떠난 자는 허상에 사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뭐라고 그러냐 그랬더니 그냥 영어로 보면 just being, 그냥 존재다. 그런. 근데 우리는 뭐냐면 아까 우리 목사님 말씀하실 때 living being이 아니고 우리 살아있는 존재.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그 영을 불어넣어서 우리가 생명이 된 living being잖아요. 그러니까 우린 허상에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 실상에 사는 사람들인데, 실상에 사는 사람들의 역할이 뭐냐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실 재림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예비하는 파수꾼으로 불렀다는 것이죠. 근데 파수꾼은 증인이 돼야 되고, 또 우리가 파수꾼은 뭐냐면은 이 파수꾼이라는 말 자체가 사실은 전투적인 용어예요. 이게 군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파수꾼은 우리는 십자군이에요, 십자군. 그러니까 군사인데 군사가 해야 할 길이 뭐냐면은 우리가 무장을 해요. 무장이 없이 전쟁터에 우리가 나갈 수 없는데, 그 에베소 6장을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그랬어요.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데 복음의 신을 신어야 되고 의의 투구를 흉배를 붙여야 되고 막 그런 그 무장을 해야 되거든요. 그 무장을 해야 되는데 그 무장은 우리가 어떤 사람이 무장을 하느냐 그러면은 그 문둥병자가 10명이 가는데 예수님께 나의 병을 고쳐달라. 근데 10명을 다 고쳤어요. 10명이 가다 보니까 다 문둥병이 다 난 거야. 그런데 그 중에서 한 사람만 주님 앞에 와서 감사하다. 그 구원의 감사를 아는 자가 파수꾼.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이 뭐냐면은 은혜, 은혜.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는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러니까 십자가는 뭡니까? 십자가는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이고 하나님의 의거든요. 의는 뭐냐면 세상적으로 말하면 법이거든요. 법인데 하나님은 선악간의 법으로 해서 사랑이시지만은 아까도 우리 목사님 말씀하셨어요. 음행한 자가 이 땅에 사단에게 버려졌지만은 마지막 날, 그 하나님의 날, 하나님의 날에 하나님께서 다 구원하시겠다. 그 하나님이 구원하시겠다는 것이 그거는 말할 수 없는 사랑이죠. 그래서 십자가는 뭐냐? 그랬더니 수직관계와 그 수평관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십자가인데 그것이 율법의 완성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도 이 파수꾼의 역할은 또 한 가지 뭐냐면은 사마리아인의 역할을 우리가 해야 돼요. 그래, 우리가 하나님께서 비유를 많이 드셨잖아요. 야, 너 배고픈데 가서 밥 먹어라 그러는 것보다 빵을 주고, 내가 옥에 갇혔을 때 찾아오고, 목마를 때 물을 주고, 그렇게 어떤 그 믿음의 행위가 선으로 나타나. 그 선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건 아니지만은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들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의 역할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어떻게 보시냐 그랬더니 환난 날에 고아와 과부를 너희들이 하는 그 지켜주고 도와주는 것이 그것이 순수한 믿음이다. 이런 말씀을 성경에 있잖아요. 우리가 행위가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한테 받은 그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땅에 뭐 70년, 80년, 요새는 100세 시대에 살고 있지만은 만일에 이제 우리가 삶이 3시간밖에 남아있지 않다고 우리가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3시간 동안 내가 해야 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돈을 벌려고 그럽니까? 명예를 찾으려고 그럽니까? 아니면은 우리가 3시간 남은 3시간 동안 우리가 찾아야 할 게 뭐 있습니까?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그분, 그분을 우리가 찾는 것인데, 인생의 3시간만 찾겠습니까? 홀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들이 그 허상이 아닌 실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찾는 것이죠. 근데 그 성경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아니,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복음도 전하고 귀신도 내쫓고 또 여러 가지 그 기적도 베풀고 그랬는데, 아니 내가 너를 도무지 모르겠다. 이 불법을 행한 자야, 나에서 떠나라. 아, 이게 도대체 뭔가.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영감을 주시는 거예요. 아, 불법을 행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질서를 파괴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 우리 아까도 우리 이제 보면은 망대와 또 파수꾼과 빛의 역할을 하잖아요. 이것이 삼위일체라. 그런데 그 빛이 뭐냐면 생명의 빛이고 또 하나님의 영광의 빛 아니에요. 히브리서에 영광의 빛이죠. 그런데 그 빛은 뭐냐 그러면 질서의 빛이에요. 창세기 1장에 보니까 혼동하고 흑암 중에 있는데 하나님의 빛이 비치니까 다 질서가 잡혀요. 그 질서를 파괴. 교회 목사님이 계시고 또 가정에 가장이 있고 정부엔 대통령이 다 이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이 질서. 우주에도 질서가 있잖아요. 우리 지구가 누가 이렇게 매달아 놨습니까? 혼자서 자전과 공전을 하면서 그 질서를 유지하는 하나님의 그 창조의 법칙을 우리가 그래서 보면은 이 가정도 보면은 <laughs> 남자가 돈 못 벌고 여자가 돈 많이 버는 그 질서가 그 가정에 깨지는, 그러면 그 가정에 어떤 그 규율이 없어져 버리는 걸 봐요. 그런데 남자가 돈 많이 벌 권력이 있고 그래 그리고 부인이 그 질서가 잡히거든. 그 해야 할 일들을 하게 되면 질서가 잡히는 거라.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어떠한 견고한 진이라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모든 것이 다 파괴가 되고 질서가 잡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복 중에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왜 복이냐? 세상 것들은 따라와요. 어저께도 제가 부끄러운 간증을 잠깐 했습니다만, 예수 안에 들어왔을 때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우리가 보이는 거예요. 보이는 건데 우리 육신에도 육신의 눈이 있고 또 혼적인 눈이 있고 영적인 눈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판단하는데 보이는 육의 눈으로 판단하고 또 혼의 눈으로 판단하거든요. 근데 혼의 지식의 눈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어저께도 유광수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내가 아니 바리새인들이 뭐 흠잡을 게 없는 거라. 어? 흠잡을 게 없어. 뭐 11조도 내고 뭣도 하고 다 그냥 율법에 뭐 흠이 없이 그냥 그렇게 하는데 거기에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뭐냐면 그들이 영적인 눈을 갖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마가의 다락방에 그 무식한 사람들이 앉아 있지만은 성령을 받고 그들이 영안이 열려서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파워. 그러니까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을뱅이를 예수 그리스도께, 이 베드로가 내가 가지고 있는 금과 은은 없지만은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그러니까 일어나는 그 영적인 파워는 뭐냐 그랬더니 하나님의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 바울이 뭐라 그래요? 내가 가브리엘의 문하생이고 율법에 흠이 없고 정말 이 육신으로는 흠 잡을 게 없는데, 그러나 내가 십자가 외에는 내가 자랑할 것이 없고 그거 외에는 내가 생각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는 갈라디아서 다음 2장 20절에 이 땅에 사는 목적을 영안으로 바라본 거예요. 미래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잠시 왔다가 가는 것을 잊어먹으면 안 되고, 그 십자가 이 파수꾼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파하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그분이 알파요 오메가요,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신 구세주요, 그분이 심판주요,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의 근본이요, 지혜의 근본이요. 그분의 이름들이 많잖아요. 어저께도 우리 목사님께서 여호와 라파, 여호와 이레, 여호와 샴마, 그 이름을 우리가 그 전할 적에 그 하나님의 빛 되신 것, 그 잠언서에 그러잖아요. 그 견고한 망대는 여호와의 이름이라고 그랬어요. 그 여호와의 이름을 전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비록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를 보든 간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생을 가지고 있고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영적인 파워를 가지고 있고 또 영안이 열려서 미래를 바라보고 또 우리가 부르심에 순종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 그레이트 커미션을 우리가 네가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 이것이 파수꾼의 임무요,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창조의 본분이다. 인간의 본분이다. 그래서 인간의 본분, 이것을 우리가 지켜야 되는 것이 파수꾼인데, 우리 여기 충만교회 우리 이 성도님들은 늘 그 확실한 메시지, 실상의 메시지, 하나님이 지금 가려운 데를 긁어주는 그 메시지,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메시지. 이 세상 것이 뭐가 우리가 서밋이 뭡니까? 뭐 영적인 서밋, 세상의 서밋 하나예요. 십자가예요. 십자가가 서밋이. 그러니까 그 메시지를 전하는 핵심 중에 핵심. 우리 손성지 목사님 너무 부러운 목사님이에요. 아주 내가 너무 부러워가지고 사실은 우리 미얀마 선교지로 좀 오셨으면 거기서 맡아서 하셨으면 좋겠는데 내가 차마 그거는 부탁도 못 드리고 하여튼 이 핵심, 그리고 이번에 그 하나 교회를 갔더니 거기에 그 국제학교 이 학교에 그 핵심 멤버들이 우리 미래 사모님과 우리 목사님 이 핵심이 돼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바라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육신의 눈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숫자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믿음은 만인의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공평하시지만은 하나님이 특별히 택한 자가 있어요. 세상 것으로 막 다니는데 하나님께서 세상 것이 다녀도 이놈아 너는 내 거다 하고 하나님이 딱 찍어놓은 사람이 있어요. 그래 바울을 보고 그러셨잖아요. 내가 택한 나의 그릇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택한 나의 그릇, 택한 파수꾼. 아멘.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순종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남은 생에 우리가 인생의 풀과 같고 또 아침에 뜨는 안개와 같은 인생을 우리가 바라보며 심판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생각하고 부르심에 합당한 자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